야, 안녕하세요. 방학이라서 좋은 예인입니다. 음, 소규모 시리즈 처음인데 좀 어렵네요. 여튼 오늘 주제는 남친과 헤어졌다이고, 그럼 가볼까요? 사실 제가 그 전 남친을 좋아했어요. 그래서 막 장난식으로 야야 사귀자 라고도 해보고 한 이틀 뒤에 같이 놀 때 A와 B가 있는데 저만 뒷길로 부른 거예요. 그래서 일단 갔죠. 다음으로 꺼거. 그리고 너 진짜 나 좋아해? 라고 해서 너무너무 심장이 터질 것 같았고, 응, 근데 너 여친 있잖아. 네, 맞아요. 여친 있는데 저는 있는 줄 모르고 사귀자고 했거든요. 근데 전 남친이 너랑 사귀면 그냥 헤어질게 라고 해서 응, 그럼 사귀자 라고 했고 일 일이 되었죠. 근데 문제가 좀 있었어요. 아니, 참나. 비밀 연애를 하자고 하는 거예요. 그래서 뭔가 찜찜했지만 그냥 알겠다고 했어요. 과거에 제가 참 한심해요. 그때 제 절친과 남친 몰카를 하려고 했었어요. 그래서 몰카를 밝히고 했는데 우리 헤어지자 라고 해서 우물쭈물 울먹거리며 알겠다고 했죠. 현재는 정말 친해요. 그리고 제 친구가 남친이랑 헤어졌을 때 어땠어? 라고 해서 대충 손도 안 잡았는데 뭐 사귄 거냐고 라고 한답니다. 처음이라서 부족하지만 예쁘게 봐주신 우리 예쁜이 분들 정말 사랑해요.